안녕하세요. 오늘은 산에 있는 아주 커다란 버섯을 보여드릴게요. 이게 어느 정도 크냐면 손바닥만 해요. 여기는 담양의 수북도의 푸른고래 민박입니다. 정말 손바닥만 해요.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제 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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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이 안 닿는다. 어, 이렇게 손, 손 보시면 정말 크죠? 그래서 이 버섯이 무슨 버섯인지 친구한테 물어보고 있어요. 여기도 보세요. 여기도 있고, 여기는 조그맣게 나오고. 이번 폭우로 인해서 요 사이에 버섯이 가득해요. 보이세요? 다 버섯. 먹는 버섯이라면 따갈까요? <laughs> 무섭기도 해요. 혹시나 일일구에 실려가지 않을까. 근데 이 버섯이 되게 탱글탱글해요. 여기가 보면 되게 탱글탱글하고, 어머! 찢어졌어. 어떡해. 살짝 건드렸는데. 어, 먹을 수 없을 것 같아. 버섯 향기가 버섯 냄새예요. 느타리 버섯. 아니야, 느타리는 아니다. 조금 향기롭, 향기롭진 않은데요. 음, 보세요. 여기 제 손하고 시커먼 손이랑 한 뼘 넘죠? 그러면 이십 센티미터 넘다는 얘기예요. 음, 이렇게 산에서 버섯 만나기가 가까운 데서 쉽진 않은데요. 이렇게 버섯이 있어서 너무 신기해서 보여드려요. 저 위쪽으로도 있어요. 하얀 버섯. 얘는 지금 크기 시작하는 버섯이에요. 얘는 작아요. 한 십 센티미터 정도? 음. 버섯이 이렇게 땅에서 쑥쑥 올라오는 건 처음 보네요. 하긴 저희 집에도 버섯이 자라더라고요. 여기도 버섯, 저 위에도 버섯. 어떤 버섯인지 나중에 알게 되면 제가 글로 남길게요. 어, 버섯 향기가 나요. 잠깐만요. 버섯 향기가 어떤지. 음, 먹을 수 있는 버섯 같아. 버섯 향기예요. 이거 진짜 버섯이에요. 음, 한번 물어보고 목이버섯인지 <laughs> 석이버섯인지 느타리인지 아니면 영지버섯인지. 아, 먹을 수 있다면 당장 따가야 되겠죠? 네, 그래도 신중해야 돼요. 먹을 수 없는 버섯이 더 많은 게 버섯이거든요. 이 위, 위로 보세요. 이 위로. 제가 올라갈 수가 없어요. 너무 가파르고 여기는 물이 토사가 흩어져 내린 그 계곡처럼 돼 있어요. 버섯 보이세요? 버섯? 하나가 아니라 두세 개씩 나, 나오는 버섯이에요. 신기하죠? 왜 노란색이 됐을까? 여기는 담양의 수북도의 푸른고래 민박입니다. 바이바이.